신약성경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 정도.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용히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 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을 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여호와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부활절 메시지는 갈릴리로 가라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제가 설교를 했죠. 주님께서 사셨습니다. 그렇죠? 주님께서 죽으셨는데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천사들이 내려와서 주님이 묻히셨던 무덤에 돌을 굴려 여인들에게 빈 무덤을 보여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돌이 굴려졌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오신 것이 아니고 이미도 예수님께서는 공간을 초월하셔서 부활하신 몸으로 그 예수님께서는 문이 열려진 것과 상관없이 주님께서는 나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그때서야 열었느냐? 그것은 빈 무덤이란 사실을 이 여인들에게 보여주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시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제 에, 육체를 가지고 계시지만 공간을 제한을 받지 아니하시는 주님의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인데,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를 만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제자들에게 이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는 장면을 생각하면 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가 좀 내려와 봐라 하던 조롱하면서 하는 자들의, 지나가는 자들이 그런 말을 했고, 그리고 또한 대제사장과 또한 거기에 모여있던 그 저 십자가에 달리고 있는 죄수들까지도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오세요. 그러나 이런, 이런 조롱과 시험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들은 잘 몰랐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오라는 이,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모욕일 뿐만 아니라 이 기독교 종교에 대한 무지한 기대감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어 있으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무력을 쓰지 않으시고 세력을 동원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여전히 여전히 그들에게 보이시는 것은 부활의 영광은 무력과 힘을 동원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기독교가 마치 아, 예수 믿고 나면 굉장한 뭔가의 세상적인 축복을 기대하고 세상적인 복을 기대하게 하는 그런 기대는 기독교적인 종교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기대감 속에서 우리가 나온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기대는 예수님이 죽으심이 죄로부터 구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죄로부터 우리 인생들이 이제 구원받게 됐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기를 바라는 기대감 속에 있는 당시에 사람들의 이 기대감 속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디로 가셔야 합니까? 라고 하면 어디예요? 갈릴리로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죠. 왜? 이것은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오라 라고 조롱하면서 이렇게 듣고 나서 어? 죽고 났잖아요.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가야 될 곳이 어디예요? 조롱하던 자들로 가야겠죠. 그들에게. 야, 너 지난번에 나한테 뭐라 그랬어? 어? 너 나보고 조롱, 조롱하면서 나한테 한 말이 뭐야? 내가 이제 부활을 통해서 그들에게 확인시켜주면서, 야, 봐라. 내가 너희들이 한 말이 얼마나 사실적으로 드러나게 됐는지를 내가 지금 증거해 보여주겠다. 그리고 그들이 기대감 속에 있는 게 뭐예요? 로마로부터의 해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찾아가야 돼요? 이 로마로 찾아가서 어? 본듯이, 자 봐라, 내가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이 엄청난 권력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승리를 쟁취해 줄게, 이렇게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회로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이 일을 다 꾸몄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대제사장이죠. 그러나 그들을 찾아가서 따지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셨다, 이 말씀이죠. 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어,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내가 너에게 일렀느니라 하는 것. 십 절. 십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지금 각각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천사가 여인들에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마태는 이걸 굉장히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갈릴리로, 예수님이 갈릴리로 시작해서 갈릴리로 지금 사역의 모든 사역의 마지막 부활하신 다음에 마지막 사역은 갈릴리에서 지금 끝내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설명해 주기 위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죠. 갈릴리에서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살아나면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러셨어요. 이게 예수님께서 이미도 그들에게 내가 죽고 나면, 죽은 이후에 부활하면 이제 너희들에게 내가 갈릴리로 갈 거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어, 왜 무기력하게 그렇게 당하셨나? 사람들이 그, 그런 생각을 한다면 그게 능력이 없으신 것인가? 우리가 생각과 전혀 다른 죽음이듯이, 그렇듯이 부활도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냥 당해 주셨어요. 그리고 부활도 조용히 부활하셔서 필요한 사람들 오백여 명의 사람들을 만나시면서 그 부활에 대한 증거를 나타내 보이시는 것으로 끝을 맺으셨어요. 어떤 능력을 베풀거나 어떤 증거를 나타내 보이거나 어? 그 못된 녀석들 하면서 무슨 앙갚음을 해주시거나 그런 방식으로 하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실 때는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지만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하늘의 권세와 능력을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하늘의 권세와 능력을 받으신 그분이 왜 로마로 가셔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로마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셨어요? 갈릴리로 가셨다는 거예요. 부활한 주님이 로마로 가기를 바라는 것은 오늘날 신자들도 동일한 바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로마로 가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 좀 전에 말씀드린 하늘의 권세와 이 능력을 가지고 부활하셨다면 그 능력을 가지고 어디로 가셔야 됩니까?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로마로 가서 로마를 당장에 때려 부셔서 그들의 실력으로 어, 보여주고 그들로부터 해방을 시켜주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먼저 생각하는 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우리는 세상에 보란 듯한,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세상이 예수 믿고 아, 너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번듯한 뭔가를 보여주기를 기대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네가 내 십자가를 질 수 있니? 너가 나의 잔을 마실 수 있니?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번듯하고 보란듯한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고, 내가 지고 가는 이 십자가를 너희도 질 수 있니? 내가 마시는 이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니? 내가 당하는 이 핍박과 고난을 너희도 겪어낼 수 있니? 라고 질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적인 보란 듯한, 예수 믿고 세상적인 보란 듯한 어떤 기대감으로 더 많이 우리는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부활한 주님을 만났다면 로마로 가야지요. 왜 갈릴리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서 만나자는 이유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만나자고 하셨을까요? 자, 그거는 이겁니다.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것입니다. 왜 뚱딴지같이 교회를 세우자는 일이냐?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옳도다. 네가 말 잘했다. 어? 이 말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랬어요. 이 반석 위에, 이 반석이 뭐예요? 이 베드로가 신앙 고백하고 있는 이 신앙 고백이겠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참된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라. 그리고 어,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랬단 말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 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나니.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첫 번째 자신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 삼 일 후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해 주시는 첫 장면이 어딘가 하면 이 베드로가 신앙 고백하며 교회를 내가 세우리라 하시는 그 장면에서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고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어가 주셨다는 말씀이죠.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신다? 교회를 이루신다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부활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다면 교회는 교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 십자가로 꺼내어 우리를 교회로 묶은 것입니다. 우리는 사망 권세로부터 우리는 건짐을 받았다는 것으로 끝나고 내던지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꺼내짐을 받아서 이제 교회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를 하나로 묶어내시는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귀하고 귀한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이처럼 이스라엘과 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나라 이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을 때 그들이 이제 어느 교회를 출석하게 되죠? 광야 교회를 출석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유월절을 지나서 어린 양의 보혈로 그들을 정결케 한 이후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을 이제 홍해를 건너는 죽고 사는 일을 경험하게 하신 이후에 그들을 이제 어느 교회를 출석시키게 하냐면 광야 교회를 출석시킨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들은 이제 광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은혜와 엄청난 영양분과 그리고 엄청난 그러한 은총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듯이 신약의 성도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이제 하나로 묶여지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자, 지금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이에요. 그렇죠? 그분이 죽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예수께서도 자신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도 마찬가지 그와 함께 죽으심의 자리와 그리고 함께 부활의 영광의 자리를, 그리고 또한 영광의 하나님 보좌 우편의 자리에 함께 앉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십이 절 여기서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여러분, 이게 에베소에서는, 에베소서는 이 신약의 교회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돼주시고, 어? 그 다음에 몸으로서 성도들을 불러서 교회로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로 연합하게 해서 이제 그리스도께서 머리로부터 주시는 그 충만한 신성의 은혜들을 그들에게 흘러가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은혜가, 은혜가 흘러가는 통로로서 무엇을? 교회로. 하나님 그렇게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불러서 그의 몸으로 붙이셔서 이제 그 몸, 몸, 그 머리로부터 오시는 그 몸의 은혜를 누리도록 하시겠다는 겁니다. 신성의 충만함이 거하는 교회의 몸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어, 이처럼 주님의 부활하시고 갈릴리로 가라는 것은 교회로 세우셔서 우리를 신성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골로새 이 장 이 절에 따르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고자 하는 것이다. 그 충만함은 뭐냐면, 그 충만함을 주시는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분을 계속 깨달아서 알아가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어디에? 저 하나님의 비밀 속에는 말이죠. 우리는 교회를 통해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비밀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은혜를 누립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뭐고 상관없습니다. 로마로 가자는 것이죠. 로마로 갑시다. 로마로. 우리에게 신자의 보상이 뭡니까? 아니, 로마에 가서 보상을 주셔야죠. 우리의 보상은 육적인 것이고 세상적인 승리입니다. 이거 아니면 우리는 절대 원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부활 생명을 얻었으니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누가 봐도 다 알 수 있는 세상적 기준의 가치에 맞는 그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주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묻고 싶어요. 왜 성도들이 감사가 없을까요? 왜 성도들이 감사가 없을까요? 왜 감사가 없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주신 이 구원의 은혜가 이젠 너무 당연한 것으로 느껴지고 있는 거죠. 당연한 권리야. 난 당연해. 어휴, 나는 당연하지. 내가 벌써 교회를 다닌 지가 얼만데. 당연한 것이지. 이미 끝난 겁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사라진 사람에게 감사가 없을 수밖에 없죠. 왜 그런 것입니까? 내가 어떤 것이 있느냐 없느냐, 아, 하나님 저에게 아파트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아들, 아들에게 좋은 직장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에게 하는 사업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런 감사는 우리가 줄줄이 하는데 정말 내가 정작 근본이고 뿌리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거기에서 구원을 얻은 감격에 대해서는 감사의 마음이 왜 사라졌느냐 말이죠. 너무 권리처럼 느끼고 있는 권리. 당연한 권리죠. 당연한 권리. 내가 교회를 다닌 지가 얼마나 됐는데 말이에요. 여러분, 감사가 없는 것은 현실에 나타난 증거 부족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현실에서 아, 손에 만져질 만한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감사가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에 충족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 여전히 우린 그걸 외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고 있으면서 시험 받으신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사단에게 시험 받으시잖아요. 뭐라고요? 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 성전에서 뛰어내려. 하나님이 너를 받아주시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의 첫 번째가 뭐냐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예요. 이 예수께서 답을 내신 게 뭔지를 보세요. 여러분, 이 사단의, 사단의 말을 따라서, 그러면 내가 한번 내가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있으니까 내가 한번 돌로 떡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라고 하셨다면 이거 어떻게 됐겠어요? 즉사하셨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사십 일을 굶다가 떡을 먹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죽어요. 죽어요. 급체할 수도 있고요. 예, 여러분, 정말 어, 충분히 충분히 미음 같은 거 먹고 이러면서 잘 이렇게 보듬어서 어? 떡도 먹고 나중에 그렇게 되는 거지. 여러분, 물론 이제 이 육적인 것을 생각한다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이거야.
근데 우리는 외치죠. 하나님, 떡을 주세요. 떡을. 떡이, 떡이 필요합니다. 떡이 없으니까 도대체 살맛이 안 납니다. 예? 근데 주님은 뭐라 하시냐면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이거예요. 갈릴리로 가라. 이거죠. 로마 아니다. 어디로 가라고요? 갈릴리로 가라. 어? 네가 아무리 떡을 원해도 소용없다. 나는 갈릴리로 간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으로부터만 의와 진리의 생명과 가치와 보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에게만 복이 있고 그분에게만 영원한 은혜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정신은 예수님으로부터만 우리의 좋은 것을 채운다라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채우겠다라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져오실 부활은 그리스도의 신성에 속한 의와 진리와 생명을 우리에게 채우시는 복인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이게 앞부분에 보면 천사 숭배하는 사람들의 이제 이야기예요. 천사 숭배하는 자들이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돼. 그러니까 그 천사 숭배를 하면서 헛된 과장에 빠져가지고 말이죠. 이들이 머리를 붙들지 아니한다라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한다. 여러분, 머리를 붙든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죠. 그리스도이신 그 머리를 붙들지 않는다는, 그분으로부터 오는 것을 기대하지 않는다는, 그로부터 우리의 필요한 것이 공급받는다는 것인데 머리를 붙들지 않는다는 건 뭐겠어요? 그분으로 오는 공급함을 받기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이면 어떡합니까? 구원 얻은 성도들의 보상과 감사는 머리를 붙드는 일에 있는 것입니다. 머리를 붙드셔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일에 우리의 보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분으로부터의 감격에 있는 것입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 속에 이미도 우리는 보상을 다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감격이지요. 그 감사의 마음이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이지요. 그 안에 이미 우리는 우리가 받아야 될 보상의 일번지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교회에 대한 평가를 사회봉사를 잘하는 교회, 그리고 교회를 아 정치에 영향을 주는 교회, 교회가 마치 크게 성장해서 아 사람들이 봐도 아 저기는 정말 위대한 교회야 라고 평가를 받고 싶어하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의 기준으로 확인받고 싶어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 신자를 통해서만 교회가 인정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가치로 판단받는 게 아니에요. 그럼 로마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갈릴리로 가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신자들, 그리고 주님이 신자들에게 준 믿음, 성경 안에서 우리는 그 가치로 판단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어디로 가고 싶습니까? 어디로 가고 싶으십니까? 갈릴리로 가고 싶으십니까? 네, 우리는 갈릴리로 가야 합니다. 이 갈릴리는 주님이 공생애의 첫 시작점입니다. 그곳에서 주님께서 많은 말씀들을 나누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갈릴리 앞바다에서 다 베드로 물속에 퐁당 빠졌었잖아요. 어? 그죠? 그리고 거기서 어, 주님, 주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던 그런 자리들이 바로 갈릴리란 말이에요. 이제 주님께서 왜 갈릴리로 그를 다시 소환하고 있는가 하면 이제 너희들에게 새로운 사명이 주어지고 있는 거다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새로운 사명이 주어지고 있는 거다. 뭐라 그래요? 주님께서 너희는 너희는 사람 낚는 어부는 아니죠. 그거는 부르실 때 한 얘기죠. 너희는 어, 모든 민족에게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겁니다. 내가 가르쳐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본질은 뭔가 하면 내가 너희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그게 교회예요. 그게 교회. 주님이 항상 함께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들은 이제 어딜 가든지 교회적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주의 백성이 되는 자리에 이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일로 이제 진정한 교회가 되도록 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갈릴리로 오라는 거예요. 이제 그들의 사명은 죽음의 사명이죠. 우리는 다 성경을 알아, 우리가 아는 자들로서 그들의 사명은 죽음의 사명이고, 이제 교회가 교회 되도록 하는 사명이고, 교회를 세워가는 사명이고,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이고, 그들의 목숨을 들여 행하는 그 일들이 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님이 가신 길에 너희들도 함께 하자라는 말씀이고, 그리고 그 일에 내가 너희들을 충분히 돕겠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세력을 동원하지 아니하시고 갈릴리로 오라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이 되고 다른 이제 사람들과 다른 존재임을 확인하는 그러한 자리로서 갈릴리로 주님께서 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갈릴리로 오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한 자리씩 준비해 두겠습니다. 갈릴리로 오십시오. 네. 로마로, 로마로 가지 마십시오. 로마로 가지 마십시오. 갈릴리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분부하신 교회를 우리가 함께 이루어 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갈릴리로 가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갈릴리에 왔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는 교회에게 주시는 그런 축복의 메시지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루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북입니까? 세상의 자랑입니까? 세상의 사람들로 판단받으려는 것입니까? 우리는 진정으로 하늘의 가치로, 영적인 것으로, 영원한 것으로 판단받는 그러한 은혜를 충만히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육신의 불편함이 있어도, 정말 세상의 고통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또한 슬픔이 있어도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넘어 더 주의 충만한 신성의 충만한 은혜로 우리를 이끄실 그 놀라운 역사로 우리를 이끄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찬식은 성례를